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쓰임받는 사람, 찌꺼기 제거하기에 대해서 상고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잠언 이십오 장 사 절의 말씀입니다. 은에서 찌꺼기를 제하라. 그리하면 장색에 쓸만한 그릇이 나올 것이요. 아멘. 금이나 은은 금광석을 캐내고 그 금광석에서 금이나 은을 분리하면 되는데 그 작업이 어렵고 까다로워서 종사하는 사람이 매우 적다고 합니다. 그런데 금광석 일 톤에서 금은 칠 점 육 그램, 은은 이백십사 그램의 작은 양을 얻는다고 합니다. 한편 이십사 캐럿 즉 금과 다른 금속의 비율이 이십사 대 일인 것을 순금이라고 하는데, 같은 순금이라도 순도가 구십구 점 구구가 되어야 질이 좋은 금으로 인정받습니다. 결국 질이 좋은 가치가 있는 금과 은은 얼마나 그 속에 있는 찌꺼기를 제거하느냐에 달려 있는 것입니다. 순금을 만들기 위해서 찌꺼기를 제거해야 하듯이 훌륭하고 쓰임받는 사람이 되려면 내 속에 있는 찌꺼기를 제거해야 됩니다. 잠언 이십오 장 사 절에 은에서 찌꺼기를 제하라. 그리하면 장색에 쓸만한 그릇이 나올 것이요 라고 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자신을 금과 같은 존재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정확히 말하면 금광석과 같은 존재입니다. 왜냐하면 금과 같이 귀한 부분도 있지만 그렇지 못한 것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금광석 자체로는 아무런 가치가 없습니다. 제련 과정을 거쳐 찌꺼기를 제거해서 순도를 높여야만 가치 있는 금이 되는 것입니다. 때문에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가치 있는 존재가 되고 쓰임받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내 안에 찌꺼기를 제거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내 영혼 속에 들어있는 찌꺼기들 중에 가장 많은 찌꺼기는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예배 빠지기, 기도 안 하기, 성경 안 읽기, 예배 시간에 낙서하기, 찬송 안 부르기, 예배 시간에 잡담하기, 불신자들처럼 살기, 부정적인 생각 등등 이런 찌꺼기들을 내 영혼 속에서 제거해야 합니다. 그리고 나의 인격과 삶에서 제거해야 할 가장 안 좋은 찌꺼기가 무엇이 있다고 생각합니까? 욕심, 시기, 게으름, 거짓말, 부모님 말씀 불순종, 이기적인 성품, 험담, 나쁜 생각, 게임 중독, 나쁜 이성교제, 음란물 보기, 열등감, 우울증 등등 이런 인격적인 찌꺼기들도 제거해야 하겠습니다. 또한 내 영혼과 마음속에 있는 이런 찌꺼기들을 제거하기 위해서 우리는 노력해야 합니다. 어떤 노력을 해야 할까요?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성경 말씀을 읽고 배우는 것입니다. 흙탕물에도 맑은 물을 계속 흘려보내면 물이 맑아집니다. 또한 부모님과 좋은 지도자를 통해서 훈련받고 교육을 잘 받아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내 속에 있는 영혼의 찌꺼기, 마음의 찌꺼기, 인격의 나쁜 습관 등 찌꺼기를 많이 제거할수록 순금처럼 가치 있고 쓰임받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내 속에 있는 불순물을 깨끗이 제거하여 쓰임받는 순금 같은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